반갑습니다. 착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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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두야, 착해요? 착해요? 아이고, 누가 대답하는 거야? 착해요? 블루가 대답하는 거야? 블루야, 착해요? 착해요? 앵두야, 착해요? 앵두 착해요? 반갑습니다. 착해요. 착해요? 블루야, 착해요? 착해요. 앵두 반갑습니다. 앵두 반갑습니다 해야지. 앵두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이구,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착해요.
반갑습니다.
<laughs> 착해요.
반갑습니다.
오냐. 착해요.
반갑습니다.
어이구. 음, 아빠. 앵두야. 어이구, 잘하네. 아빠. 아빠. 앵두야, 여기 보고 해야지. 착해요?